그거 하려고 가는 건데.
And your pages make me smile like a fool. And for once I didn't follow the rules.
근데 클립 받아놓으면 되죠? 남들이 클립 받아놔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차피 난 모르지 않나?
I'm keeping it till you're long overdue.
<laughs> 아. <laughs>
You're my favorite book to read.
네, 받아두십시오. <laughs> 아, 일본 여행 가고 싶다. 다음번에 여행 가면 난 무조건 메이드 카페 간다.
You're my favorite book
근데 맨날 가면서 생각만 하다가 잘 못 들어갔고, 나도 아직은 한국인이라 가지고, 아, 그래도 메이드 카페는 조금 그렇지 않나 하면서 막, 아니, 싫고 좋고가 아니고 그냥 뭔가 창피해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
to read.
그 들어가면은 막, 아! 하면서 막 메이드들이 할 거 아니야.